안녕하십니까.
예.
저는 대구치과 주상덕 원장입니다. 그 틀니를 사용하시면서 이제 그 직장 생활 하시면서 여러 가지 애로점이 있었으리라 생각되는데 어떤 점이 좀 힘들거나 그런 게 있었는지.
예. 그런 그네 내가 이빨을 없다 보니까 1.5 틀니를 하다 보니까 남들 이때 앞에 가서 치를지를 못하고 한 옆에 숨어서도 내가 많이 했습니다. 하다 보니까 어떤 데 내 혼자서 세면대에서가 혼자 하다 보면 옆 사람들 아는 동료들 오면은 그거를 봐서 저 뭐고 틀니라고 놀림도 많이 받았습니다. 그러나 그거를 안 보이기 위해 가지고 남들 밑으로 치아가 있었으면 얼마나 좋겠다는 그런 심정을 많이 느꼈습니다.
예. 그래서 오늘 이제 수술을 하고 나면 아버님께서 젊었을 때 가지고 있던 그런 치아로 회복할 수가 있는데, 그렇게 된다면 기분이 어떠실 것 같습니까?
예. 예. 날아갈 것 같네요.
예,
진짜 틀니 있을 때보다가 제 치아를 같이 있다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?
예, 예.
아무것도 먹을 수도 있고 다 할 수도 있는 그런 게 있으니까 얼마나 좋겠습니까?
그 틀니를 이제 여러 번 하셨다고 하셨는데요.
예.
지금까지 틀니 한 몇 번 정도 하셨고,
틀니가 보통 지금 한 4번쯤은 했습니다. 4개 좀 했는데, 그 하나 빠지고 나니까 또 그거 또 맞춰서 또 하고, 또 그것도 뭐 있다 보니까 또 흔적거려 가지고 양쪽에 뭐 짓눌려 왔다 갔다 이래가지고 그러는 거 왔다 갔다 이래가지고 또 빠지면은 또 그거를 또 맞춰가지고 또 해야 되고, 제 한 4-5개는 했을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는. 이 마지막에 지금 치아를 쓰고 있는데 이거마저도 마지막에 빠졌는데도 음식을 먹을 때 참 뚝뚝 떨어지고 부르고 떨어지고, 그래서 결심해서 지금 이거를 지금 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.
그러면 틀니를 여러 번 하셔서 그 틀니 비용도 치료비도 많이 들어갔을 것 같은데.
예, 보통 뭐 치료비가 하나가 보니까 한 차례 하는데 원래 130만 원에서 150만 원 가돼요. 그래서 뭐 조금 이치해 가지고 이래가지고 한 30만 원씩 이래가지고 한 4번 했다면 한 7, 800 안 되겠습니까?
예.
그 정도는 들었습니다.
임플란트 수명에 영향 미치는 가장 큰 요소 중 하나가 정확한 칫솔질, 치간 칫솔입니다.
예. 예.
이렇게 하는 목적은 임플란트에도 풍치가 오는데 풍치를 예방하기 위함입니다.
예. 예.
그래서 그런 여러가지 평상시 관리, 정기 검진만 잘 되면 임플란트도 자연 치아하고 비슷하게 수명을 오래 가는데 그게 안 된다면 자연 치아가 풍치로 인해서 빠지듯이 임플란트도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칫솔질을 꼼꼼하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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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면 오늘 이제 마취를 하고 이제 수술에 들어갈 건데요.
예. 예.
아버님하고 저하고 잘해서 오늘 좋은 결과 나기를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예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보십시오. 이 해보십시오. 그 이를 없던 이를 지금 새로 보니까 어떻습니까?
예. 아유, 감격스럽네요. <laughs> 아유.
수고하셨습니다.
예.
아, 예, 수고하셨습니다.
예, 수고 많았습니다.